네, 한옥에 대한 글을 봤었는데 이해를 했는지는 여러분 자체 각자의 공부에 맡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네, 이따가 교과서 PDF 볼 때 같이 보고요. 일단 지금은 학습활동 1번을 교과서에 있는 학습활동 1번이죠. 자, 중심 단어, 문단 하나를 주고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과정은 대충 이 정도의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활동이었습니다. 중요도를 먼저 문단을 이루고 있는 문장들의 중요도를 상중하를 매기니까 이런 문장들이 상을 매기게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중요도 상에 속하는 문장을 중심으로 중심 내용을 쓰면 되는 거겠죠. 그런 걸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학습활동 2번입니다. 학습활동 2번은 이제 문단 단위로 상중하를 매기는 겁니다. 문단 단위로 매기는 거니까. 자, 그래서 총, 네. 주로 어떤 문단이 중요도 상에 해당하는지, 주로 어떤 문단이 중요도 안 중요한 문단에 해당하는지. 그 다음에는 이제 구조와 내용 전개 방식을 파악하기 위해서 문단 간의 관계를 보았습니다. 그래서 몇 문단이 몇 문단의 뭐 분류이고, 몇 문단이 몇 문단의 예시이고, 몇 문단이 몇 문단의 설명이고, 이런 걸로 우리가 알아보았었습니다. 구조, 머리말, 본문, 맺음도 보았고요. 그 다음에 정의, 대조, 예시, 정의, 대조, 예시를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나오나 또 우리가 같이 알아보았습니다. 그래서 사실적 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는 추론적 읽기입니다. 추론적 읽기는 이렇게 고양이, 새끼, 뭐 금야시험 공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숨겨진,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숨겨진 의미를 찾는 활동이다 라고 우리가 했었습니다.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걸로는 독자 머릿속에 있는 배경 지식, 경험 또는 글 속에 있는 단서인 표지라고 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추론해야 될 것은 이제 필자의 의도가 대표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. 5차시, 그 다음에 6차시. 자, 6차시 추론적 독해에서는 36.5도의 경제학 이런 거를 보면서 추론적 읽기 활동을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가요, 시험 문제가요, 어차피 모든 글은 자연스러운 과정이 사실적 읽기가 먼저 해야 되는 활동인 거니까, 그래서 이 내용 연구, 그 즉 사실적 읽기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도 물론 뭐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모의고사도 똑같아요. 그 모든 지문을 주면은, 국어에서 모든 독서 지문을 주면은, 비문학 지문을 주면 일단 사실적 읽기에 대한 문제, 그 글 속에 사실만 찾아내면 되는 문제 하나 주고, 그 다음에 추론 문제 하나 주고, 비판 문제 하나 주고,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36.5도도 우리가 비록 추론적 독해 지문으로 배웠지만 사실적 읽기에 대한 문제도 나올 수 있다, 출제 가능하다, 얼마든지. 네, 왜냐면은 독서의 자연스러운 과정이기 때문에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뭐 새로운 말이 나왔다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요. 그냥 내용 공부 똑바로 잘 하시면 됩니다.
자, 추론적 읽기 학습 활동 1번이었습니다. 자, 뭐 그 비용 이 때문 각종 글에 드러난 단서를 이용해서 생략된 내용 또는 숨겨진 내용을 추론하는 활동 해보았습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는 직접 추론해보는 활동을 했습니다. 뭐를 활용해서? 필자 머릿속에 있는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인 배경 지식을 활용하거나 또는 글 속에 있는 문맥을 활용하거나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필자가 큰 단위로는 이제 가정의 상황을 설정했는데 여러분도 왜 가정을 설정했는지 한번 생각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뭐 500만 원을 주면은 국방 서비스를 판다라고 하는 그런 가정 내용이 있었죠. 그런 걸 가정했는데 뭐 그런 게 왜 정부가 공공재인 군사 서비스를, 국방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이 이유를, 이유 관계를, 인과관계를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필자가 그 자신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인간이 따뜻하다고 했죠. 그걸 주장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다룬 실험 내용이 나와 있는데 실험 내용을 사례로 들었죠. 그래서 이 실험 내용의 전말을 아주 잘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네, 선생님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실험의 과정과 결과, 그 다음에 분석, 실험이 대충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실험 결과가 어떻게 나왔고 그 실험 결과를 분석해 보니 인간의 성향은 이렇더라 라는 거를 네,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제나 실험 결과의 분석은 인간의 성향으로 연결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필자의 의도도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는 활동 해보았고요. 자, 그렇습니다. 6차시, 이제 8차시 비판적 읽기로 넘어왔는데요. 비판적 읽기는 네, 필요성도 있었고 비판의 대상은 글 내용 또는 표현 방법 또는 필자의 가치관이나 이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뭐 달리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프린트에 있는 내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비판적 읽기는 네, 이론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동물복지에 대한 이론도 우리가 좀 한지 얼마 지나지 않았으니까 네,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녹화 끊고 그 다음에 잠시 후에 교과서 PDF 보겠습니다.